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여러분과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이끌려서 두 번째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이죠. 첫 번째 시험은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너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라. 너의 경제적인 문제에 집중하라. 육신의 만족에 집중하라. 거기에 몰입하라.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의 시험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경제적인 문제에 집중하고 있는 그런 성도는 없습니까? 영적인 문제가 아닌 내 먹고 사는 문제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고 우리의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우리의 상급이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열매를 맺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주님께 칭찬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영적인 양식, 영적인 만나에 집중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풍성하고 영적으로 자라고 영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것이 더 중요하다. 우리의 삶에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데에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데에 몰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몰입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의로 평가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인정하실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아갈까? 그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관심을 갖는 것이죠. 이 땅에 속한 자들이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 땅과 함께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마귀는 그 첫 번째 시험이 실패로 돌아가자 두 번째로 예수님께 나와서 시험을 합니다. 예수를 거룩한 성전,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에 데려가서 거룩한 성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렇게 말합니다. 뛰어내려보라. 뛰어내려보라. 너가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명하셔서, 천사들을 명하셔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그렇게 받아주실 것이다. 너를 세워주실 것이다. 사실 이 말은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마귀가 놀랍게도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준다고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붙든다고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지킨다고 하지 않았느냐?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뛰어내려라. 뛰어내려보라. 하나님이 지켜줄 거야. 하나님이 도와준다고 하지 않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마귀의 시험에 대해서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아니다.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는가 안 도와주는가 한번 시험해보자. 내가 한번 깽판을 한번 쳐보자. 내가 개판으로 한번 살아보자. 하나님이 나를 도운다고 했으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한번 살아보자. 그러한 삶의 자세, 그러한 태도는 옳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킨다고 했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네. 내가 좀 죄를 지어도 살아도 되겠네. 하나님이 도울 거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까? 제가 잘 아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내가 하나님의 딸이야. 하나님의 가장 귀한 딸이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여자가, 그러한 사람이 한 사람 있어요. 혹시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 거야. 하나님 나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어. 성경을 봐, 성경을 봐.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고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내가 좀 죄를 지어도 돼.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 너무 그렇게 쫄려가지고, 너무 그렇게 불안해서 쫄려서 그렇게 살지 않고 담대하게 좀 죄를 짓고 담대하게 내 마음대로 좀 멋있게 멋있게 이 땅을 사랑하면서 폼 잡으면서 돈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혹시 여러분 가운데 없습니까? 큰일 납니다. 요즘 어떤 목사가 그런 말을 하고 다닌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죄를 좀 지어도 괜찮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나를 도와주실 거야. 내가 너를 지켜줘. 내가 너를 보살펴 준단 말이야. 죄를 좀 지어도 돼. 뭐 그렇게 어, 벌벌 떨면서 살아가. 좀 죄를 짓고 좀 담대하게 그렇게 살아가. 괜찮아. 그렇게 말을 하고 다니는 목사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가요 지혜의 말씀의 은사를 따라 주님께 기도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얼마나 내가 감미롭게 기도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기도해. 주님, 오늘도 주님이 나 때문에 속을 썩이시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심하셨습니까? 이렇게 말하면요, 주님이 좋아 죽을라 그래. 좋아 죽을라 그래. 하루는 극단적인 기도해서 주님, 차라리 오늘 나를 죽여서 지옥으로 던져주세요. 왜? 너무 속을 많이 썩여서 할 말이 없으니 이 시간부터라도 주님을 효도하기 위해서 나는 지옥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날 주님이 지옥 보낼까 보내라? 그 주님이 뭐라고 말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너같이 죄 안 짓는 따로 있냐? 다 터져. 그러니까 괜찮아, 담대하게 죄를 지라고. 내가 십자가에 피 흘렸잖아. 이렇게 성령의 위로가 온다 말이야. 그게 모든 면에서 성경 읽을 때도 지혜의 말씀 은사가 올까 안 올까? 구약이 신약으로, 신약이 구약으로, 모세 오경이 바울 서신으로 번쩍번쩍 날아다니는데, 아멘. 그 내가 여러분에게 나눠준 이 모든 도표 있죠. 칠대 명절 모든 이건 전부 다 지혜의 말씀의 은사를 쫓아서 나온 역사예요. 사람의 힘으로는 이렇게 그려낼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요. 여러분은 복 받으셨어. 다시 두 번째, 내가 여러분에게 김칫국을 한 그릇 들 테니까 이 사람 손잡고 해봐요. 당신은 복 받았습니다. 아니, 복 받았는데 왜 뜰게 하고 난리여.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마귀의 시험입니다. 마귀가 하는 말입니다. 뛰어내려봐, 괜찮아. 하나님을 시험해봐, 괜찮아. 마음대로 살아봐, 괜찮아. 죄를 좀 짓고 살아봐, 괜찮아. 하나님이 천사들을 동원해서 너를 붙들 거란 말이야. 너를 지켜준다고 했잖아. 시편 구십일 편에 너를 지켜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 좀 죄를 지어도 괜찮아. 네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아. 괜찮다고. 왜 그렇게 불안해? 왜 그렇게 불안하게 살아? 담대하게 살란 말이야. 즐거워하면서 담대하게 살라고. 죄를 좀 지어도 괜찮아. 다른 사람 다 죄를 짓잖아. 너만 죄를 짓는 거야? 저 사람도 죄를 짓고 저 사람도 죄를 짓고 다 죄를 짓고 살아. 괜찮아. 좀 죄를 지어도 괜찮아. 그렇게 마귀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에 순종하는 것은 바로 마귀의 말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죄를 짓는 것을 좋아하실까요? 죄를 좀 지어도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런 말은 바로 마귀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요한 일서 삼 장 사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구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죄와 반대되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의라는 말입니다. 의. 칠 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죄를 범함이라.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두 가지를 지금 요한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지 말라. 죄를 짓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은 마귀에 속한 것이다. 마귀에게 속한 것이고 마귀의 미혹이다라고 말하면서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와 의를 지금 대조하고 있는 것이죠. 의가 무엇입니까? 디카이오슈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다는 것이죠. 반대로 죄는 무엇입니까? 하말티아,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범죄하는 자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둘의 대조를 이해하시겠습니까? 죄를 지어라, 마음 놓고 죄를 지어라, 자신 있게 살아라, 죄를 지으면서 살아라, 다른 사람도 다 죄를 짓지 않느냐? 바로 이게 마귀의 말입니다. 마귀의 미혹입니다. 마귀의 꼬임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를 짓고 싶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죠. 왜 나만 이렇게 두려움에 벌벌 떨며 살아야 되는가? 왜 나만 이렇게 조심스럽게 살아야 되는가? 저 친구들은, 내 친구들은 다 죄를 짓고 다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다 멋지게 호탕하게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리고 많은 내가 아는 크리스찬들도 성도들도 그렇게 살아가는데, 심지어 심지어 직분자들도 그렇게 살아가는데 왜 나만 조심해서, 왜 나만 두려움에 떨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삶이 복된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죄를 짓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보지도 못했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 자가 바로 마귀에게 유혹된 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래도 죄를 지어라, 네 마음대로 살아라, 멋지게 살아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 마귀의 미혹이 아니라고 말할 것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바로 마귀의 미혹입니다. 마귀의 미혹입니다. 요한 일서가 기록된 당시에 많은 교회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인가 하면, 내가 구원받았느냐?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네 라는 그런 미혹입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 영지주의라는 그런 미혹입니다. 이 영지주의 이단에 미혹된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니까, 나를 돌보시니까, 나를 붙드시니까 내가 좀 죄를 지어도 되겠네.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네. 내 삶이, 내 죄가, 내 악한 행위가 내 구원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내 구원은 이미 확립된 것이다. 확보된 것이다. 따놓은 당상이다. 그러니 내가 좀 죄를 짓고 살아도, 내 마음대로 살아도 이것이 내 구원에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 미치지 못한다라고 주장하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죄를 짓는, 그게 바로 영지주의 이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영지주의 이단이 오늘날에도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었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딸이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거야. 나를 지켜주실 거야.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실 거야. 나를 도우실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담대하게 죄를 짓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목사들 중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되면 미혹하는 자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마귀가 미혹하고 마귀에게 잡힌 자들이, 마귀에게 붙잡힌 자들이, 마귀의 하수인들이 사람들을 미혹할 것입니다. 어떻게 미혹한다고요? 죄를 지어도 괜찮아. 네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아. 하나님이 너를 돌보실 거야. 천사들이 너를 붙들어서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그렇게 지켜줄 거야. 걱정하지 마. 놀라지 마. 두려워하지 마. 그렇게 좀스럽게 살아서 되겠어? 그렇게 벌벌 떨면서 살아서 되겠어? 담대히 죄를 지으란 말이야. 괜찮아. 내가 너를 도우고 내가 너를 보살펴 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 마귀의 미혹입니다. 마귀의 꼬임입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죄를 짓지 못하게 하십니다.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셔서 우리가 의로운 삶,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그 십자가의 좁은 길을 걷고 있습니까? 주의 말씀 붙들고 벌벌 떨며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그게 복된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가장 축복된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죄를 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에서 벗어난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 거룩한 삶, 의로운 삶, 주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삶, 그러한 삶을 살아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발버둥 치며 두렵고 떨리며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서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그 좁은 길을 걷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사랑하는 종들에게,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큰 은총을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